안녕하세요, 몰빵입니다. 어, 일주일 만에 영상 찍네요. 오늘은 삼월 십칠일 금요일이고요. 이번 주 매매한 거를 좀 몰아서 올리려고 해요. 두 번밖에 안 하긴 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금요일이고요. 월요일날 종목 하나 들어갔고요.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. 그리고 그 뒤로 안 했어요. 화요일 안 했고, 수요일 안 했고, 목요일 안 했고, 금요일날 오늘 또 한 종목 들어갔습니다. 총 두 종목인데 두 종목 다 마이너스긴 해요. 그래도 두 종목 다 마이너스이긴 하지만 종목 수가 적다 보니까 다행인 거는 이제 그 손실도 좀 적어요. 다행인 것 같고, 일단 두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. 신성 델타테크, 신성 델타테크고요. 네, 이날 샀네요. 월요일날 상따로 들어갔던 건데 상한가 진입할 때 매수했다가 바로 안 들어가줘서 밑으로 빠졌을 때 좀 추가 매수 해줬어요. 추가 매수했다가 어, 보시면은 상 찍을 때 매수하고 빠질 때 추가 매수하고 결국엔 안 가서 원하는 타이밍에 안 가서 전량 손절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손실을 났고요. 어, 조금 아쉽긴 한데 뭐, 뭐 아쉽다라기보다도 이거 막판에 요, 요렇게 빠졌다가 막판에 상을 찍긴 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점 찍혔어요. 종가 때. 그래서 이거는 뭐 <laughs> 안 들어가길 잘했다 생각합니다. 아쉬운 건 없어요. 예, 그리고 오늘 들어간 거 뉴로메카, 이것도 결국엔 상을 가긴 했습니다. 와, 막판에도 풀렸었네. 어, 보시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따로 들어갔던 거고요. 상한가 갈 때 샀다가 밑으로 빠질 때 좀 더 추가 매수했어요. 그리고 안 가는 것 같아서 바로 전량 손절했습니다. 전량 손절했고 뭐 결국에는 상을 닫긴 했어요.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간의 상한가 종목이었고요. 여기서 상한가 닫았다가 또 풀렸다가 또 닫았죠. 이거는 거의 장 막판 때까지 계속 유지되다가 장막판에 또 풀렸었네요. 이거 시간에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이거는 애초에 제가 스탑로스 걸어놨어도 여기서 아마 털렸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안 들어가는 게 맞고 잘한 거고, 그래서 뭐 손실 최소화 전략은 아주 잘 지키고 있습니다. 근데 어 이게 뭐 제가 핑계는 아닌데 요즘에 진짜 시간이 없어요. 시간이 제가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회사에서도 진짜 이거 에이치티에스 볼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, 매매를 너무 못하고 있네요. 그러니까 들어가는 종목도 적은데 최소화 시켜놓은 상태에서 시간도 없다 보니까 어, 이렇게 됐네요. 뭐 결국에는 뭐 다음 주도 뭐 앞으로도 계속 이럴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시간 없는 만큼 제가 할 수 있는 시간이라도 최대한 집중해서 수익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